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게 떡맥인데 생맥주가 있습니다. 조합 너무 좋죠.
안녕하세요. 가식 없고 과장 없는 먹는 거에 진심인 노가식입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요, 얼마 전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서 검색하던 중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서울시엔 얼마나 많은 떡볶이 맛집들이 있을지. 그래서 무작정 무대뽀로 시작한 보통 사람의 먹어보자 떡볶이 탐방 프로젝트입니다. 강남구부터 중랑구까지 총 이십오 개구 찾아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Let's go!
보통 사람들의 맛집 찾는 법. 네이버를 연다. 먹고 싶은 메뉴로 검색. 평점과 리뷰로 보고 결정. 자, let's go!
안녕하세요, 노가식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요, 강남구의 유명한 슈퍼집 떡볶이집인데요. 여기는 깻잎 떡볶이랑 또 마늘 후레이크칩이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저는 떡볶이랑 그리고 마늘 후레이크칩을 추가로 넣었고 또 야끼만두도 추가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게 떡맥인데 여기는 이렇게 생맥주가 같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저는 테라 생맥주를 시켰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맥주는 진리고요. 이제 떡볶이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이시죠? 이 깻잎이 이렇게 많이 있고 또 여기 야끼만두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마늘 후레이크가 있는데 이게 이 집의 되게 명물이라고 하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역시 튀김 마늘은 진리죠. 맥주도. 음, 맛있어요. 진짜. 그냥 딱 보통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떡볶이 맛이고요. 거기에 깻잎을 넣어서 향긋한 맛이 같이 어우러져서 느끼하지가 않아요. 보시면 이렇게 깻잎이 많아요. 음, 훨씬 맛있어요. 그냥 일반 떡볶이 먹는 것보다 이렇게 깻잎이랑 같이 떡이랑 싸서 먹는 게 훨씬 맛있고, 떡은 약간 밀떡인데 되게 쫀득쫀득해요. 그리고 맵기는 초등학생이 와서 먹을 수 있을 정도? 근데 저한테는 조금 달아요. 제가 먹기엔 딱 그 맵기도 약간 삼 단계 중에 한 영 점 오 단계? 그리고 쫄깃함은 좀 쫀쫀하고요. 나머지는 깻잎 말고는 사실 확 특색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집에서 해주는 떡볶이 맛이 조금 나요. 왜냐면 깻잎이 들어가가지고, 왜 엄마들이 깻잎에 넣어가지고 많이 해주는 떡볶이? 그런 느낌? 근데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장소가 일단 너무 좋고, 그리고 일단 이 맥주를 마실 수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요새는 떡맥이 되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떡맥을 하기엔 진짜 최적의 장소인 것 같아요. 제가 시킨 거 말고도 메뉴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 메뉴를 다 하나씩 드셔보시는 것도 되게 큰 매력일 것 같아요. 근데 모든 메뉴가 봤더니 다 맥주랑 어울리는 그런 메뉴거든요. 근데 저같이 떡맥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최적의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야끼만두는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피가 다른 집보단 좀 달라요. 좀 더 두껍고, 근데 속이 조금 껍질에 비해 많이 안 들어가 있는 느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파이 같아요. 겉이 너무 바삭하지도 않고 약간 왜 슈퍼에서 파는 이렇게 프랑스용 과자? 그 파이. 딱 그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벌써 버터 맛은 안 나는. 근데 이게 또 맥주랑 기가 막히게 어울려요. 너무 맛있어요, 맥주랑. 아, 그리고 그 리뷰에서 어떤 분이 이 집의 떡볶이가 약간 탄맛이 난다고 하셨는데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그게 떡볶이의 탄맛이 아니라 이 마늘 후레이크의 탄맛이거든요. 여기 보시다시피 약간 검게 조금 심하게 약간 튀겨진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같이 먹었을 때 약간 탄맛이 나요. 그래서 아마 그분이 그렇게 평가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탄맛도 나지만 더 고소했던 것 같아요. 어, 슈퍼집의 전체적인 평가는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맛이고요. 특히 깻잎을 넣어서 먹는 걸 저는 진짜 추천해요. 그냥 일반 떡볶이 먹다 보면 너무 달아서 그거에 물려서 잘 못 먹게 되는데 깻잎이랑 계속 싸서 먹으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 이 향긋한 맛이 좀 중화를 시켜줘요, 단맛을. 그래서 여성분들이 먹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어린애들이 와서 먹어도 좋은 맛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데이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여자끼리 생맥주를 먹고 싶을 때 여기 추천드립니다. 그냥 떡볶이에 간단하게 생맥주 먹기 너무 좋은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역시 떡맥은 진리라는 건 오늘 또다시 느끼고 갑니다.
강남구에서 유명한 즉석 떡볶이 맛집 부자 떡볶이 나와봤는데요. 제가 시킨 메뉴는 기본 이 인하고 또 여긴 맵기 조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매운 일 단계를 시켰고요. 그리고 토핑으로 이 돈가스랑 이 모짜렐라 치즈 보이시죠? 이 모짜렐라 치즈 같이 시켜봤습니다. 맥주가 나왔습니다. 조합 너무 좋죠? 저 오늘 완전 기대됩니다. 일단 맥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맥주 진짜 맛있어요. 약간 크림 생맥주라 그런지 위에 거품이 진짜 크리미해요. 자, 떡볶이를 좀 볼까요? 이 밑에 쫄면이 있어서 사장님이 항상 쫄면을 먼저 먹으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에 특색은 이 파예요. 다른 데는 파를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주시거나 크게 뭉퉁뭉퉁 썰어주시는데 여기는 파채를 쓰셔가지고 이 파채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와, 파채가 신의 한 수네. 음, 파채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일 단계로 시켰더니 매콤한 맛이 확 올라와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이건 제 취향인 것 같아요. 맥주랑 너무 궁합이 잘 맞고 맥주랑 먹긴 진짜 이 매콤함이 딱인 것 같아요. 여기가 영 단계부터 시작하거든요. 근데 영 단계는 그냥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집이고요. 맥주랑 먹기에는 딱 일 단계, 맵찔도 딱 일 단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여기 파채 너무 맛있어요. 모짜렐라 치즈! 치즈랑 파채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치즈랑 파채랑 진짜 넘버원. 여기 돈가스도 이렇게 되게 바삭하게 튀겨진 거 보이시죠? 음! 소리 들리시나요? 돈가스가 진짜 바삭하게 딱 알맞게 튀겨졌는데 보시다시피 이 밑이 국물에 젖어 있는데도 절대 이 바삭함이 지지 않아요. 처음에만 약간 매콤하지 일 단계도 진짜 맵찔 먹어도 전혀 문제없는 그런 맵기. 아, 돈가스랑 맥주가 뭐 막 땡기네요.
아, 진짜 맛있다. 여기 분위기도 정말 카페 같거든요. 남맥하기 너무 딱 좋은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나중에 저도 친구들하고 다시 올까 생각 중입니다. 이 파채랑 모짜렐라 치즈랑 이 쫄면은 뭐 끝! 말 안 해도 아시죠, 여러분? 즉석 떡볶이의 특징이 계속 이 국물에 담궈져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되게 쉽게 떡이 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아직까지는 안 불고 너무 말캉말캉 쫄쫄해요. 근데 다른 즉석 떡볶이는 이제 양배추를 채를 써서 한다든가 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요렇게 썰어서 주시거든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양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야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채 추가를 하시던가 아니면 사장님께 조금 야채를 더 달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배가 불러가지고 볶음밥을 먹진 못했는데요. 이 집에 진짜 숨겨진 메뉴는 볶음밥이라고 합니다. 치즈가 잔뜩 올라가가지고 굉장히 맛있다고 하니까 꼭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